정글님 솔랭 어제 했나요?
어제 안 했죠? 어제는 쉬어야죠.
내일 경기 전에 솔랭을 오늘 하든 내일 하든 10판은 해야 할 것 같은데?
네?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어우 저치기.
아, 어제 친구들이랑 좀 술 먹어가지고 아 힘드네. 오랜만에 술 한잔 했습니다.
롤드컵 소감점은?
롤드컵은 풀집중으로 못 봤습니다. 술 좀 먹고 봐서 솔직히 3대 0 나올 줄 알았는데 졌네.
라데사 1시간 뒤에 롤드컵 결승 시작인데 누가 이길 거 같냐 담원?
뭐야, 어제 한 거 아니었어? 오늘 또 해? 전야제였나 어제? 좀 봤는데 분명히. 다들 컨디션 괜찮아요?
아, 저는 지금 최상.
나도 존나 좋아.
컨디션 관리하면서 하기 때문에.
네. 오늘 팀의 힘을 좀 빌려야 되는 날이라 오늘 조금.
왜 팀의 힘을 왜 빌려?
어제 술을 조금 먹었습니다. 친구가 이제 취업했다고 나한테 밥을 사고 싶다고 해가지고.
오.
네, 좀 역사적인 날이라 좀 먹었습니다.
조절하면서 먹은 거 아닌가?
네? 아, 지금 해봐야.
아니, 정글님 술을 먹을 때 얼마나 드시나요?
저는 이제 보통 많이 먹으면 이제 한 두세 병 먹는데.
오오.
어제 그렇게 먹었습니다.
한 그릇 하네.
형님 술 잘 드세요?
저도 한 두세 병?
아, 원장이는 술 잘 먹나?
나는 진짜 뒤지게 못 먹는데 한 5잔?
아, 주단 누나 술 마심?
나 당연히 먹지.
아, 진짜? 누나 왜 술 먹는 거 한 번도 거의 못 본 거 같지? 아, 같이 먹었었나?
<laughs> 잘 먹어, 잘 먹어.
아, 맞다, 그때 먹었구나. 아, 그때 누나 그때 있었지?
안돼 안돼 안돼. 아, 맞다 맞다.
아, 그날에 있었구나. 다른 사람 누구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왜 기억이 안 날까?
그러게.
아저씨 너
최고 T1 원딜럭스는 좀.
이겨?
아, 그리고 럭스 이거 1렙 때가 accident가 너무 컸어.
아니, 라데님 근데 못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못한 거예요. 뭐 이게 기본가 디폴트라고요? 여보세요? <laughs> 아, 어제 술 마셔서 그래요. 미안해요.
내일은 뭐 스크림 없이 그냥 바로 대회 진입이죠?
Yes, sir.
몇 분에 모여요? 내일? 밴 픽 회의나 이런 거 안 하나요?
한번 해야겠다긴 할 듯?
5시 반에 20분 정도 이야기하고 5시 50분에 방송 킨다?
Yes, sir.
오케이, 그렇게 봅시다.
5시에 모이는 건 어떤가요?
5시요?
변수가 생길지도 모르니까 이야기가 다 길어질 수도 있고.
상관없습니다.
저는 상관없어요.
나도 상관없어.
그럼 5시에 보는 걸로 하죠. 정글님 괜찮은가요?
괜찮습니다. 네, 내일 풀 컨디션으로 오겠습니다.
Yes, sir.
정글님 솔랭 어제 했나요?
어제 안 했죠? 어제는 쉬어야죠.
오늘 혹은 내일 대회 전에 솔랭 좀 해두시길 바랍니다.
네.
<laughs>
왜요?
솔랭으로 좀 예열해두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인정합니다.
오늘 좀 폼이 좀 별로인 것 같아서 굉장히. 혹시 오늘 막 킬내기 하러 가고 막 롤 내일까지 한 판도 안 하고 <laughs> 대회 때 이제 아, 롤 좀 해볼까 하면서 들어온 거 아니죠?
아야, 내일 일어나서 바로 솔랭 갈게요.
설마.
아, 오늘은 일단 롤 안 하고?
아, 오늘은 어차피 이게 롤이 의미가 없는 게 지금 술 상태라 솔직히 살짝 그게 있어서.
네. 아니, 진짜 장난치 안 치고 너 내일 경기 전에 솔랭을 오늘 하든 내일 하든 10판은 해야 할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경기에 지장 가요. 저 에너지 다 씀 진짜.
그럼 오늘 해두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솔랭.
아니 지금 솔랭하면 저 좆대요 감독님 진짜.
아니 그러니까 그걸 좆을 오늘 돼야 된다는 거지.
아니 자고 일어나면 저 컨디션 진짜 괜찮다니까요 내일.
아니 그거를 킵해뒀다가 대회 때 그 시행착오를 겪지 말고 솔랭으로 미리 조정.
아니 지금 구조가 자고 일어나서 솔랭하는 게 의미가 있어. 지금 솔랭하는 게 의미가 없음.
아니 그러니까 원래 슬럼프일 때 그거 박으면서 그냥 폼 찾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아니 슬럼프가 아니라 그냥 하루 제가 술 먹으면 그 다음날 게임을 못하는 그것 때문에 그래요. 제가 제 몸을 알잖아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그냥 하면 됨. 저에 대한 이해도는 지구상에서 제가 제일 잘 알잖아요. 왜냐면 씨맥 감독님은 씨맥의 삶만 살아봤잖아요. 저는 제 몸속에서 28년 살아봤거든요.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보편적이라는 게 이제 우리가 종이 다르진 않으니까 이제 인간의 기준으로 봤을 때 제 생각엔 이럴 때 판수를 10판은 아니더라도 한 5판은 좀 하면서 조율을 0점 조정을 좀 해야 되거든요 지금 저라뎃님.
근데 이게 저만의 좀 특수성이라고 생각해서 이걸 좀 네, 저라뎃만의 특수성.
<laughs> 저만의 특수성. 좀 스페셜 하시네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저 고생하셨습니다 팀원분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내 손 야무지게 풀고 올게요. 오늘 미안합니다.
수고했어요. 안녕.
저희루
저희루 절루 절루
절루 절루.
아이고 절루 절루
절루 절루. 다들 오늘 노가다 잘 뛰셨나?
노가다 한 판 하고 왔습니다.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수씨 왜 이렇게 오늘 많이 안 했어?
아 요즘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노가다 좀 힘드네.
반갑습니다.
아유 목소리 왜 이렇게 커?
롤 선생 이 새끼 살아 있었구만.
임마.
그래 임마. 반갑다.
제 밸런스가 누구죠?
날새 김진수 씨.
저라뎃?
옛날에 내가 아니야. 자자자 가자. 사다리 타자.
아니 이거 팀 어떻게 짜나요? 이거 상윤 씨 말씀해 주세요.
그럼 올사다리 합시다. 어때요?
아 좋아요.
그래요. 그래요.
아 팀원 나쁘지 않네. 가보자.
요즘 저수찬 둘이 호흡 좋아?
인정.
미안한데.
우리 그때 수피 때문에 졌잖아. 수찬아 기억해?
상모장 뭐야? 상모장.
몇 킬이었지 우리?
130.
130? 야 우리 많이 컸다.
진짜 우리 옛날에 한 30kill도 하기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뭐야?
시작해도 많이 컸네. 저수찬 너무
말투가 와일로 씨발라마.
오늘 컨디션
오면은 바로 가면 돼.
내가 오늘 총 존나 잘 맞아. 걱정하지 마라.
알겠습니다 너무. 아 배그 개재밌겠다.
아 대신 스크림 할 때랑 살짝 텐션이 다르네.
당연하지. 그때 롤이었잖아.
재밌어.
님들아 이거 시간 제한 있나요? 내일 그 대회여서 시간 제한 조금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아, 내일 대회시구나.
네,
시간 제한은 재미가 없습니다. 근데.
당신들도 대회 아니에요 근데?
좀 화요일이에요?
우리만이에요?
맞죠?
아니 근데 이제 대회 영행이 갔으면 애초에 킬내기를 하셨으면 안 됐죠.
주단이 그럼 지금 저희 빠지죠?
그러자.
<laughs> 예.
그러면 퇴장할 사람 퇴장하세요. 퇴장비 5,000개씩.
이런 자비 없는 새끼들.
저라뎃 그렇게 약한 모습 그렇게 안 키웠는데.
누가 누굴 키워 이 미친 새끼야. 우리 부모님이 키우셨다.
약한 모습 조금 아쉬운데.
나 참고로 쌉을 장착했다 얘들아.
미쳤다 쌉을. 어때? 더 잘 들려 어때?
아니 쌉을 줬대. 이거 진짜 새로 태어난 것 같아.
발소리가 잘 들려 아니면 뭐야?
아 근데 이게 조금 적응을 해야 되는 게 너무 잘 들려서 바로 앞인 줄 알았는데 조금 거리가 있어. 적응을 해야 돼.
무조건 내가 볼게 성인이.
아니 들어갔다 일찍.
여기 앞에 있다. 하나 기절.
오, 나이스 필리핀 킬러.
바꿔봐, 바꿔봐, 바꿔봐.
바깥발인데?
당연히 갈게.
내 바로 앞에 여기, 여기.
바깥에 있다, 바깥에 있다, 저기.
여기 M4 있고.
엠포.
뭐야, 여기 있다. 뭐야, 여기 안에 있는데? 뭐야, 이 새끼.
나이스 나이스. 다 잡았다 이러면.
바사, 바사, 바사.
좋은데.
이렇게 아래쪽만 가야 돼, 우리.
그 아이디 뭐라고 이상한 새끼? 뭐 L 어쩌고라고 했지.
하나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바사인데?
바사네.
킬 뺏은 거야?
아니, 그냥 있던 애 죽였어, 이제. 밑에 차 사운드, 밑에 차 사운드 우리 쪽으로 붙인다.
1번 핑이랑 요렇게.
내 밑에 차 사운드.
탱다 탱다 탱다.
아, 여기다.
차 멈췄어. 멈추고 올라오나 보다. 대기, 대기, 대기.
확인.
한 명 내 쪽으로 당겨봐.
여기다 여기다. 형 발견 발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핑 좀.
여기 핑 여기 핑 여기 핑. 두 명 두 명. 쏠 준비하자.
하나, 둘, 하나 짤.
쏠래요?
나이스.
따개비 아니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여기 핑이야. 여기 핑 뒤. 내 핑 뒤.
보인다, 보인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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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발견.
뭐야?
팀 킬.
아유, 아다리가.
두 명 다 기절이고 나 툭다니까 차 뒤에 살려봐.
바로 살려봐, 바로 살려봐.
뭐야. 뒤에 왔다. 우리 뒤에 왔다. 나 폭 씨발. 좆됐다.
야, 바로 앞에.
아, 이게 아다리가.
LY, 쟤 핵이야. 쟤 핵이야. LY. 쟤 핵 때문에 다 누웠네, 이거.
아유.
아, 근데 쟤 내가 잡을 수 있는 건데 피가 1이라서. 아.
아, 개 아깝다. 두 명 누웠는데. 붙어줄게. 붙는 중. 나이스.
바깥발, 바깥발 온다, 온다, 온다.
네.
바깥발 두 마리 이상.
바깥발 두 마리.
한 마리 기절. 자, 피일이야. 피일이야. 나 어택 칠게.
밖으로 해줄게. 하나 더, 하나 더. 내 앞에 담벼락.
보고 있어.
내 앞에 담벼락.
돈다. 돈다.
다 잡았어. 뭐야.
나 들어갈게.
하나. 야, 기절인데 기절?
기절이야. 나 들어갈게.
바로 앞에 하나 더 있다, 여기 영수에. 어택 갈까?
어떨까?
갈게. 일성 갈게.
고 고
붙어줘. 있었어, 여기.
고 고.
어?
필, 필. 나이스.
들어가줘 들어가줘.
다 나이스.
나이스.
3동 옥상 째줄 수 있어. 내가 올라갈게.
이동 옥상 타줄게. 기다려봐, 기다려.
민규 3동 옥상 째봐.
감독옥상 째보라고 잠깐만. 잡았나?
3동 옥상 타, 3동 옥상 타봐. 민규가 말한 3번 핑에 있어.
3동 옥상 일단 안 보인다.
나 이동옥상.
거기 있었다?
나 이동옥상.
1 뺏어 먹으면 좋아. 기절부터. 총 쏠 거면 기절부터. 둘 기절, 둘 기절, 둘 기절. 아래 땅에 보이지?
얘가 바로 끝. 그리고 너 건너편에 있어. 얘 하나 끝이고 건너편에 있어.
여기 바로 앞에.
죽었어, 이미 확킬 찍었어.
지금 나와야 되니까 조금 뒤에 제가 뿌락치겠고.
뿌락지 하나 제거. 뿌락지 하나 제거.
에이. 에이.
뭐야?
아래 있네, 아래 있네.
햄이사고 미친놈.
씨발.
뭐야, 아래 있네.
미친놈이다. Nice. Nice!
나이스!
Nice!
10초만 있다 가자. 10초만 있다가.
어?
어머. 야.
뭐야.
타봐, 타봐, 타봐.
이 새끼 뭐해?
아.
아, 주먹으로 깨지는 거 처음 알았어. 미안.
아씨.
트롤이, 이 새끼.
처음 해봤어.
변수인데?
아니, 이 새끼 자객인데?
미안. 아, 진짜 몰랐어.
이거 봐, 이거.
안 깨질 줄 알고 재미로 때려봤는데.
걸어가자, 씨발.
확인. 경험치 됐어. 좋아.
씨발, 아, 좆됐다, 얘들아.
연막, 연막.
아, 씨발.
능선에 붙어있어. 능선에 붙어있어. 괜찮아. 얘들 우리 팀 괜찮아.
능선야, 꼭 붙어, 꼭 붙어, 꼭 붙어, 꼭 붙어. 괜찮아.
왼쪽 폭 닦아, 폭 닦아.
수류탄 하나 더 까고 푸시. 수류탄 하나 더 까고 push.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얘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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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나 폭 있어, 나 폭 있어. 내 폭 기다려. 갈 거야?
여기서 스테이. 하나 더. 그리고 오른쪽 봐봐.
라스트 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능선.
있을 거야?
오른쪽 아래 바로 아래 조심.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저거 뒤까지.
집중해. 저거 말고 이거부터.
나이스.
그렇지. 따라와, 바로 와, 바로 와.
나 탄만 갈고 갈게, 5탄.
바로 오래, 바로 오래.
바로 와.
어.
갈게. 탄이 없네. 7탄이네, 얘네.
여기 가면 돼.
바로 아래.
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다.
씨발. 개 잘하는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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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부터 살려줘야 돼, 나부터. 나 다운 많아, 나 다운 많아.
연막 까고.
나 여기 근데
아.
왼쪽 능선 올려서 보자.
아, 야, 김민규, 잠깐만. 나 구상 빨아야겠다.
괜찮아.
너 앞으로 가, 너 앞으로 가.
괜찮아.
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구상 먹으면 돼.
확인.
다행이다. 와, 죽을 뻔했다.
저라네.
미쳤다, 저라뎃.
아이, 한 명인데 이 정도는 해야지.
이거 in circle 아니거든?
일단 앞에 둘이야.
알아, 알아.
이거 폭 까면서 하자. 폭 까면서 해야 돼. 연막 까면서. 시간 보면서 괜찮아. 여기 있어.
연막 다쳐, 연막 다쳐. 상대 쪽 시야도 가려줘, 연막으로.
오른쪽으로 갈게.
연막. 가자, 가자, 가자. Push, push, push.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아, 앞에, 바로 앞에. 나이스.
하나 더 뒤에.
하나 더 있을 거야. 최소 하나 더.
라스트 왔던 길 봐봐.
라스트.
왔던 길 사운드 맞는 것 같아.
라스트. 얘 어디 숨어있다. 이거 바위 클리어하자.
아니야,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바위.
연막 안에 아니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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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연막 안에 아니야, 이거?
어디 누워있나 보네. 에? 근데 이게 어떻게 안 보여?
뭐야, 이 씨발 다 보인.
이게 어떻게 안 보여?
아, 이 새끼 밖에서 구상 먹고 있네.
박사 뜰 듯?
잘못 봤어.
밖에 봐, 밖에, 밖에. 아웃 서클 봐, 아웃 서클. 이 새끼 구상 먹고 있어, 어디?
미친. 아니 구상 뭐 20개 있어 얘?
미친놈인데 이거?
뭐야, 이거?
먹고!
아니 얘 새끼 갑자기 폭 던지는 거 아니야?
이거 한 명한테 구상 몰아줘봐. 한 명한테 탄 다 버리고 한 명은.
아니야, 야, 뭐 렌즈 같은 거 켜봐.
컨트롤?
이게 뭐야, 씨발. 이거 뭐 안 돼, 여기? 여기 씨발 뭐 안 돼?
빨았어! 빨았어, 씨발!
뭐 안 돼?
야, 이 씨발년아!
뭐 안 돼? 뭐 안 돼? 비켜, 씨발!
나도 빨았어, 빨았어. 야, 씨발이 뭐야? 야, 와!
이겼다.
이겼다! 개새끼 핵이 나왔다!
씨발, 이 새끼.
이겼다!
이 새끼 뭐야?
나이스! 야, 리플 봐봐 한번. 이거 뭐야 이게?
해도님
이건 보고
너 처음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가야겠다, 이거는 진짜.
이게지.
뭐냐?
이 새끼 뭐야?
아, 맞네.
수영복, 아, 아예 바닥으로 갔네.
아예 아래네. 어.
어?
아예 바닥에서 수영하고 있네.
아, 이 새끼 구상 없구나.
아.
이 새끼 구상 없어서 우리가 이겼네. 이런 것도 있어?
이 새끼 소름 돋네.
미친놈이네 이거.
야, 나 정지 먹었다.
뭐? 나도 안 먹었는데 왜 제가 먹냐?
개꿀.
근데 민규야, 그 바퀴 터져가지고 좆될 뻔했다, 우리.
아, 근데, 아니, 진짜.
근데 솔직히 말할까? 걔네가 좀 조금만 한 애들이었잖아? 다 죽었어, 우리 거기서.
아, 이거 선에 치고 세판 하자면 안 되냐, 이 개새끼들?
아니, 그니까 이거 왜 설렌 안 치냐? 절대 못 이기는데. 바론장로 먹혀도 서렌을 안 치네.
어제는 100kill 차이 났는데 서렌 안 치더라.
와.
지독한 놈들이다.
대단하다.
하나 기절. 하나 잘랐어. 아,
이거 왼쪽 바로 가자, 왼쪽 바로 가자. 따라와 줄래?
바로 가재.
아, 나 포 맞다. 괜찮아. 나 괜찮고 와줄래, 내 쪽으로?
가는 중.
나 쪽에 구상 하나 뿌려주면 좋아.
왔어. 구상 뿌려줄게.
구상 하나만.
구상 뿌려줄게. 여기 먹어. 가자.
손잡이 없지. 뭐야 이거?
뭐야, 아래층. 다운.
뭐야, 사람이다, 사람이다, 사람이다.
뭐야 이 새끼.
근데 기절이 하나 더, 하나 더.
사람이야. 집 조심해, 집에 조심해. 집에 조심해.
하나 더 기절. 하나 안 보여. 잠깐만. 나무. 나무.
있다, 있다, 저기 사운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발견.
어, 나도 발견.
아니, 얘들아, 여기도 있어, 여기 핑, 핑.
야, 오른쪽 하고, 오른쪽 하고.
확인.
나 살아. 걱정 마. 나 살아.
일단 그럼 오른쪽부터 한다는 생각하고 갈게. 나무 쪽이야?
오른쪽에 있어.
아, 확인, 확인, 확인.
아, 핵이다, 핵이다, 씨발, 핵 같은데?
애기래, 애기래. 가구야, 가구야, 가구야. 조심해. 살려줄 수 있나?
우리 이거부터 빠르게 해야 돼. 이거부터 빠르게 해야 돼.
먼저 살려야 할 듯.
폭 깠어. 나 키트 먹고 갈게. 천천히. 잡았어.
나 좀 살려줄래, 혹시?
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살려줘, 살려줘.
더 안 보이면 바로 내 쪽 당겨도 돼, 보다가.
쏠게. 지금부터 왼쪽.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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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나이스.
끝, 끝, 끝. 핵 같은 새끼 끝.
와, 나이스. 와, 저라 존나 잘 쐈는데? 저라도 안 될 때는 레벨로 올라와라.
미친놈아, 줌바들을 한 판 했다. 다 5번 하고 갈 거야.
<laughs>
돌 뒤에 있는 거 같아?
돌디 오른쪽 갈게, 와줘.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그 연막 까고 바로 살려줘야 돼. 나 이따라.
이 새끼
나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혼자 해 혼자 해. 나이스.
하나 더 있다.
와.
왼쪽 왼쪽 왼쪽.
상황 바로 앞에.
앞에 왼쪽.
우각으로 해 무조건 우각으로.
나이스 저라뎃.
그렇지. In circle 치.
in circle에서 막자 그냥.
어, 하고 싶은 거 해.
왼쪽에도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아, 이 새끼 성공 안 먹었네.
가비.
까비 까비.
아,
팀이네, 두 명이네.
아, 쏘리.
잘했어?
근데 김민규 이제도 그 저란 씨랑 밸런스 가능해?
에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아, 가능.
키읔
뭐 난 가능하지.
아, 교단이 우리 한번 닦아야 돼.
심장 바짝 뛰네.
저스피로.
아, 한번 해야지. 난 가능.
인정.
방금 플레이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
방금 피드백 좀 해줄래, 김민규?
<laughs>
방금 푸시 같은 경우는 근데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 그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건 아니었어. 저 진짜 배우식 판단할 거지.
그래요?
아, 내 뒤에 씨발. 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얘들아 올라왔다. 위에 올라왔다. 아, 씨발.
하나 더.
뭐야 씨.
나이스.
끝, 끝, 끝.
아, 걔 바보한테 죽었네 그냥.
여기 바위 하나, 1번 바위.
나이스.
나이스. 저 못 살리고.
나 걸렸다. 오냐? 존나 멀리 오른쪽에 쏘나 본데. 아, 답 없다.
어이?
아, 답 없어. 너 이거 답이 없는데 이거? 물 가야 될 듯?
아, 열심히 뛰어라.
살 수 있냐 이거?
그냥 못 맞춰야 살 듯.
오, 후라이팬.
바이.
앞에도 있다, 씨발. 일행인 척?
일행인 척 괜찮다. 어?
<laughs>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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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다. 어?
어, 뒤졌다. 기절?
뭔데, 쓰레기.
응, 아니야 그거.
근데.
아, 죽었다.
아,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그냥 들어가야 돼.
으아!
절대 못 살아. 들어가.
확킬이라도? 온다 왼쪽.
와우!
오, 주대기!
Good shot! 쓰레기 개 나이스.
그가 그리고 나왔다. 그 오른쪽에서 샷 나온다.
아, 나이스. 구상 빨렸다, 씨발. 나이스.
나이스.
존나 멋있다, 너 지금.
오.
이 새끼 개새끼 존나 멋있다.
기절이었어. 하나 더 있다. 화염병 화염병 나가야 돼.
사운드 얘 못 듣는다. 나이스!
얘는 딴 팀이다.
오!
왼쪽, 왼쪽.
아, 까비,
아, 샤도바.
아,
까비.
아.
까비.
Top 10이야?
첫 미쳤네.
Top 10이야?
Top
Top 10이야, top 10이야, top 10.
나이스.
10이야, top 10이야.
존나 잘했다, 쐐기.
바로, 바로, 바로 오른쪽.
오른쪽 정면.
나 봤어.
나 뛸
어, 봤어.
테니까 한 명 째줘. 더 있은 거야, 더 있을 거야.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밥통 맞으면 맞으면.
빨아먹어, 빨아먹어, 빨아먹어.
하나 더 기절.
나이스. 이러면 2명 남았다, 이러면. 왼쪽 기절.
하나 더 있어, 여기.
어디야?
여기 아래 있다.
정면이야?
다운.
잡았어. 바사야, 바사야.
야, 우리 왜 이렇게 잘해, 이거?
저라뎃 동무 치크 패드 필요하다.
그 2층에 있던 것 같아, 민규야.
2층 확인.
고맙다.
전수찬 동무 어디 갔다 온 겁니까, 지금?
<laughs> 에미나이 얼굴 한번 보고 왔습니다.
예.
이거 씨발, 근데 뻥 뚫려 있어가지고. 와, 너무 대놓.
괜찮아, 괜찮아.
야, 저 새끼들 밀배 차 빼간 새끼.
저 다리 있다, 저기 있다. 저 다리에 누워있다, 누워있어. 누워있어, 상현아 멈춰봐.
아, 하나 더. 저기 밑에, 저기 밑에, 저기 밑에 쪽.
도와줘야 합니다. 동무!
밑에 쪽 하나 더. 하나, 내 말이, 씨발.
내 바로 앞에.
앞에 하나 더 있다. 어. 잘 가. 오!
나이스.
상현아 살려줘!
아, 전수찬 개새끼야.
예?
와, 좆될 뻔했다.
너 왜 죽었냐?
왜요? 내 차에 제가 치였어요.
<laughs> 아니, 나 씨발. 아, 저 새끼 때문에 다 죽었어.
<laughs> 북한 동무 카미카제 했네. 이런다 씨발. <laughs> 카미카제가 뭔 뜻이야? 천천히 할게, 천천히. 1층 나온다.
아, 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그래서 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
2배 이상 남으면 좀. 야, 씨발. 무슨 뭐 개떼 마냥 이거 뭐냐 이거. 살려, 민규 살려, 민규 살려봐, 민규 살려봐.
빨리 갈 거래.
바위 뒤에 있다. 바위 뒤.
내가 저라뎃 도와줄게. 푸시해볼래?
보일 건데?
뭐야, 내 뒤에 있는데? 내 아래 있는데?
둘.
내 아래?
잡았어. 아, 이라들이다!
하이에나 새끼들아!
하이에나 새끼들아. 아 씨발.
이런 개새끼들아!
이 개새끼들아, 뼈 조금만 남겨놨네 이 씨발.
민규야 와봐. 이거 차 불려고. 야, 쏜다,
어, 지금.
예, 가요.
쏜다, 쏜다.
쏜다, 쏜다, 쏜데이.
그대로, 그대로 있던데 그대로.
쏜데이, 쏜데이.
여기 핑. 나 갈게.
민규 준비해.
준비.
나 카운트 해줘.
이 새끼 있다. 이 새끼 무조건 있다. 여기 엎드려 있다 어딘가에.
나 태워줘. 나 이러면 죽을 것 같아.
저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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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바이. 민규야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보이지? 쏴 시원하게.
파밍! 파밍 민규야 놓치면 안 돼!
아니, 씨발, 제발.
도트 제발 도트 도트 <laughs> 도트 얘들아 죽는다 니네.
씨발려나, 씨발려나.
야 도트 도트 얘들아 진짜 도트 한 번만. 도트 씨발.
했어요.
7탄 줘봐. 나 7탄 갈 게 없어.
아니야 40에 10이야 40에 10!
일단 저는 60이요.
7탄 빵발이야. 7탄 빵발.
알았어.
자, 드릴게요.
야 20개 줄게 20개 줄게.
자, 7탄 선착순 30단 선착순 하나, 둘, 셋.
7다 20개 줄게. 야 7다 20개. 간다 간다 쟤 간다. 종소리 간다. 빨리 와 빨리 타.
타, 빨리 타! 타, 타, 빨리 잠깐만 뭐야 다 탔어 가, 가.
어떻게? 야, 상훈아 여기 탔는데 어떻게?
아니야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상관없어.
바로 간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얘들아 이거 맞냐?
끝, 끝, 끝.
나이스.
아니, 살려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살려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아 제발요. 7탄 다 드릴게요. 살려주세요. 씨발년아 살리라고! 파밍하지 마. 아 살리라고. 야 숫자라 나 죽어.
얘들아 얘들아 진짜 죽어 진짜 죽어.
나 죽어. 아니 병신 같은 새끼들아. 파밍하고 있네.
<laughs> 아니 사회가 날 이렇게 만들었어.
구상 뿌려. 구상 뿌려.
이게 어쩔 수가 없다.
다 타라 빨리 타라 이거 다 타라. 어쩔 수 없다.
이게 안전한 거 맞지? 이러다가 죽어.
뭐야 고슴도치 한 마리 있다.
야 앞에 아 씨발 이거 뭐야 이거.
야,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가야 돼.
야야야야 잠깐만.
좆됐다 씨발. 좆됐다 잠깐만. 어떡해.
그냥 가, 개새끼야. 모르겠다.
일로 가야 돼.
아 씨발.
아니 잠깐만 이거 차가
야, 뒤로 가? 후진 후방?
야, 야, 후진으로 가면.
야 후진으로 가 후진으로 가.
이러다 다 죽어.
왜, 나 왜 내렸냐?
사는 것이오.
야, 야 있어 저수자로. 나 여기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살자고 하면 사는 것이오.
앞에 돌지 앞에 돌지.
안 돼, 씨발, 나. 아니, 씨발, 존나. 차를 개새끼야.
아 뒤에 뒤에 둘 뒤에 둘 뒤에 둘 뒤에 둘.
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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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른쪽.
씨발. 아이고 너 불 붙었다 야.
아이고 불 탄다.
어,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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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
상현아 나 일다야?
아니세요.
아이고. 야, 뭐, 야, 안 끝났냐?
아 까비. 아니 이거 실화냐?
안 끝났어. 아씨.
전수자 쥐새끼 같은 놈 저거 혼자 내리는 거 봐라.
야 근데
자기 혼자 살겠다고 내린 거냐 전수차?
그러니까 저러다 처벌받은 거야.
아니 근데
고맙다.
저라뎃 근데 왜 이렇게 잘해졌냐?
옛날에 내가 아니라니까.
레전드다 레전드야.
아니, 이부할 사람 빠르게 모집하고 있던데, 꿀땡땡이.
이발 사람?
어.
롤 선생님 별풍선
간다.
내 방, 내 방, 내 방.
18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지솔씨 고마워요. 고마워요.
코티뉴
아이고, 고마워.
아이고 코티즈씨 이샤고베게 고마워요.
꿀땡땡 마이크를 껐어?
아니 야 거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와, 나도 모르겠다.
아?
야 130kill 킬렉에서 150kill 차이가 나네. <laughs> 와 대단하다 당신들.
아니 아이고 뭐?
와, 씨발.
2부 하실 분?
아
사람 있으면 안다는 마인드.
전 여기까지 맛있게 먹고 갑니다.
저도 여기까지.
상대분들아,
왜요?
예?
네.
저소한테 얘기하는 건데 그 30킬로 짧게 딱 그 2시간도 안 걸리는데
싫어요! 싫어요!
2시간도 안 걸리긴 해. 아니,
싫어요!
2시간도 안
2시간, 아니, 2시간도 진짜 안 걸리긴 해.
싫어! 싫어. 피곤해요. 자, 빨고 갑니다. 먼저 들어갈게요.
앞으로의 교과 레전드는 난데.
도망쳐!
고생하셨습니다. 잘 갑니다.
고생하셨습니다.
It's too late now, I remember.